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주님의 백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백구 편 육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이것은 그가 남에게 사랑을 베풀 생각은 않고 도리어 가난하고 빈곤한 자를 괴롭히며 마음이 상한 자를 못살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였으니 그 저주가 그에게 내리게 하십시오. 축복하기를 싫어하였으니 복이 그에게서 멀어지게 하십시오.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였으니 그 저주가 물처럼 그의 뱃속까지 스며들고 기름처럼 그 뱃속에까지 배어들게 하십시오. 그 저주가 그에게는 언제나 입은 옷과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십시오. 주님, 나를 고발하는 자와 나에게 이런 악담을 퍼붓는 자들이 오히려 그런 저주를 받게 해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의 명성에 어울리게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사랑은 그지없으시니 나를 건져주십시오. 나는 가난하고 빈곤합니다. 내 마음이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나는 석양에 기우는 그림자처럼 사라져가고 놀란 메뚜기 떼처럼 날려갑니다. 금식으로 나의 두 무릎은 약해지고 내 몸에서는 기름기가 다 빠져서 수척해졌습니다. 나는 사람들의 조소거리가 되고 그들은 나를 볼 때마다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멸시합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으신 사랑을 따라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 이것은 주님께서 손수하신 일이며 바로 주님이 이 일을 이루셨음을 그들이 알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나에게 저주를 퍼부어도 주님은 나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들은 치려고 일어났다가 부끄러움을 당하여도 주님의 종은 언제나 즐거워하게 해 주십시오. 나를 고발하는 사람들은 수치를 뒤집어 쓰게 해주시고 그들이 받을 수모를 겉옷처럼 걸치고 다니게 해주십시오. 내가 입을 열어서 주님께 크게 감사드리며 많은 사람이 모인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란다. 나를 고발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시려고 주님께서는 이 가난한 사람의 오른쪽에 서 계시기 때문이다. 아멘. 어제 나누었던 시편 백구 편 중 후반부의 내용입니다. 우리 피난처이시고 구원이신 하나님께 나아가 탄원하는 시편의 저자. 그는 계속해서 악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고발해요. 그러면서 이제 그 고발의 내용 혹은 그 이유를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십육 절. 남에게 사랑을 베풀 생각은 않고 도리어 가난하고 빈곤한 자를 괴롭히며 마음이 상한 자를 못살게 했다라고 하는 것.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는 저주는 즐거워하고 축복은 싫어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악하다라고 하고 그에 대한 보응으로서의 심판을 하나님께 내려달라는 탄원의 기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시편의 저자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아무래도 하나님이 가난하고 약한 자를 돌보시는 주님이시고 축복하는 것을 즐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기 때문이겠죠. 반대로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으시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오히려 강한 자의 편이고 저주하는 것을 즐겨하시는 분이라면, 그리고 이제 시편의 저자가 그렇게 알고 있다면 이와 같은 탄원의 기도는 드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안에 담긴 의미는 과연 무엇이겠어요? 그것은요, 우리가 이제 앞서 호세아서라든지 아모스서에서 계속 살펴보고 또 강조했듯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바르게 알아야 할 것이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기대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응답이 될 것입니다. 사실요, 이것은 지극히 상식적인 것이고 당연한 것이죠. 우리가 모르는 분에게 기도할 수도 없는 법입니다. 어떤 분인지 모르는데 어떤 식으로 기도해야 할지 아는 것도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계세요? 하나님을 알기에 과연 얼마나 힘쓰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제 드리는 예배, 형식으로서의 예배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더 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수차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해 주신 성경을 통해 가능하다라고 그랬죠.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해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성경을 더욱더 힘써 살펴봐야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가 십 일 정도 남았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난 한 해 동안 여러분 말씀과 얼마나 가까워 주셨습니까? 말씀을 통해 삶 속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을 통해 얼마나 하나님을 알아가셨습니까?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남은 기간 동안, 그리고 이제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더더욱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알아가면 좋겠어요. 그 앎에 따른 바른 삶의 반응, 특별히 바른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풍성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약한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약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 아무도 돕는 이 없어서 도움을 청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는 사람, 하나님 없이는 못 사는 사람, 그 사람을요, 우리 하나님께서 챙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울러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고 성경적 정의는 약자에 대한 하나님의 끈질긴 편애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시편의 저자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지식, 이와 같은 지식을 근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죠. 자, 보십시오. 이십이 절을 보면 나는 가난하고 빈곤합니다. 내 마음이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는 자신의 처지에 대한 묘사, 이런 식으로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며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도움을 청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아버지시라고 했죠. 아빠라면 과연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식의 불쌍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가만히 있을 아빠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당연히 도와주죠. 자신의 생명을 줘서라도 도움을 주는 것이 아빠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드러났잖아요. 그런 하나님, 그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 있으면 돼요. 그 믿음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각자요, 다들 기도 제목 있으시죠? 사실 요즘 같은 시기에 어렵지 않고 힘들지 않은 사람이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먹고 살기 참 힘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가진 자들의 횡포는 더욱더 거세어져 갑니다. 그게 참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억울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도와주시라고 간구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하나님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목숨을 맡기고 모든 것들을 드리는 자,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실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 힘들 때일수록 어려울수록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결단하면 좋겠어요. 시편의 저자가 시를 마무리하면서 내렸던 그 결단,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내가 입을 열어서 주님께 크게 감사드리며 많은 사람이 모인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련다. 나를 고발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시려고 주님께서는 이 가난한 사람의 오른쪽에 서 계시기 때문이다. 무슨 의미죠? 그 하나님 믿는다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강한 확신 가운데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입니다. 결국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거 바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라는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그 믿음을 보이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러면요, 그 하나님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 믿음 가져요. 그 믿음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가난한 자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이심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의 긍휼을 여기심의 은혜를 바라고 기대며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그럼으로써 환난 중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힘써 찬양할 줄 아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가난한 자의 하나님, 약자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없이는 하루도 못 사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는 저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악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참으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진 자들을 횡포해서 하나님 건져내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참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찬양의 소리가 저희 모든 삶 가운데 가득가득 넘치게 하옵소서. 찬양받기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잠시 기도합니다.